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팔월드 34레벨까지 달성하면서 초반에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초반에 모르고 하는 것과 알고 하는 것의 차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나는 빠르게 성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초반에 알아두면 확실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요. 첫 번째, 팔월드는 도감 시스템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 도감 시스템은 단순히 내가 잡은 팔이 등록되는 기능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도감을 보시면 포획 보너스라는 게 존재하고 각 팔마다 10번의 포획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이 포획 보너스는 저희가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메인 수단 중 하나이며 저 포획 보너스를 다 채우기 위해 팔을 포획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파이호의 포획 보너스를 다 채우지 않아서 파이호를 한번 포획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획을 하면 우측에 포획 보너스가 카운팅되고 경험치를 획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험치는 내 레벨에 비례하여 올라가기 때문에 레벨을 빨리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초반 지역에 서식하는 팔을 종류당 10마리씩 포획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천천히 즐기고 싶은 마음에 각 잡고 10마리씩 포획하진 않았네요. 두 번째, 팔을 잡기 위해서는 팔스피어가 필요한데 초반에 이 팔스피어가 많이 부족합니다. 팰지움 파편을 수집하거나 돌로 팰지움 파편을 만들어서 수급하는 등의 여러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팔스피어를 초반에 자동으로 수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미호농장을 만드는 것인데요. 미호농장을 만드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5레벨이 되면 가축목장을 만들 수 있는데 이 가축목장을 만든 후에 미호를 포획해서 가축목장에 넣어두면 됩니다. 미호의 패시브를 읽어보면 여기를 파자라는 패시브 스킬이 있는데 지면에서 아이템을 파낸다고 합니다. 팔스피어뿐만 아니라 화살이나 금화도 파내기 때문에 초반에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레벨이 올라가면서 메가스피어, 기가스피어, 테라스피어 등등 등급이 높은 스피어를 사용하지만 일반 팔스피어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수급을 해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걸어다니기에는 너무 느리고 이제 지상 탈 것을 슬슬 구해야 될 텐데 대부분 초반 지상 탈 것을 신령사슴으로 추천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신령사슴보다 일찍 탈 수 있고 체감상 더 괜찮다고 느껴지는 다크울프를 추천드립니다. 다크울프는 9레벨에 안장을 만들 수 있고 이동속도 상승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 팔입니다. 제가 다크울프를 잡았던 곳은 쌍기사의 대교라는 곳인데 저기 포탈 근처에 자주 나오더라고요. 다크울프를 잡은 후에 팔 장비 제작대에서 다크울프의 안장을 만든 후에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만약 잡은 다크울프 패시브 능력치에 신속이나 달리기 왕이 붙어있다면 더욱 빠른 속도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을 즐기다 보면 슬슬 금속이 들어가는 장비나 아이템을 만들 때가 오는데 이게 꽤나 무게도 많이 나가고 캐기도 힘들더라고요. 그럴 때 쉽게 캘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돌진 스킬을 달린 팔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초반에 잡을 수 있는 대표적인 팔이 돌진 돼지입니다. 이 돌진돼지는 멧돼지 돌진이라는 스킬이 달려있는데 이 스킬을 금속 광석에 부딪히면 금속 광석이 캐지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광석이 많이 뭉쳐있는 곳에서는 한 번만 캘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캘 수 있으니 잘 컨트롤하면 좋아 보입니다. 다섯 번째, 포켓몬스터에도 이제 이로치가 있듯이 이 게임에도 희귀한 팔이 존재하는데요. 그 팔은 몸에서 반짝이는 빛이 납니다. 이 희귀 팔이 주변에 있는지 없는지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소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근처에 있으면 뭔가 좀 뾰로롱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또 근처가 아니라 어느 정도 거리가 좀 있더라도 좀 소리가 들려갖고 그 소리가 난다면 주변을 잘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이 희귀 팔은 기본 팔보다 크기가 크고 희귀 패시브를 가지고 있으며 이 희귀 패시브는 작업 속도와 공격력을 15%씩 올려주는 패시브입니다. 그리고 희귀한 스킬들을 하나씩 갖고 있는데 이 스킬들의 위력이 상당해요. 이 희귀 차코리의 스킬은 팔 폭발인데 위력이 150이나 되네요. 물론 쿨 타임이 좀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같은 차코리끼리 싸우게 했더니 일반 차코리를 터트려버리는 희귀 차코리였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글라이더라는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 글라이더의 성능을 올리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7레벨에 루미카이트라는 장갑을 만들 수 있는데 이 루미카이트의 장갑을 사용하면 됩니다. 루미카이트를 제가 처음 잡았던 곳은 성채 유적지이며 바닷가 쪽으로 나가면 루미카이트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루미카이트를 잡으셨다면 팔 장비 제작대에서 루미카이트의 장갑을 제작한 다음 루미카이트를 보유한 상태에서 글라이더를 탑니다. 그러면 글라이더의 외형이 루미카이트로 바뀌게 되고 비행속도가 빨라지고 기력 소모가 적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루미카이트 장갑을 쭉 사용하시다가 질풍수리라는 공중팔이 있는데 그 팔을 잡은 후 23레벨의 질풍수리 장갑으로 바꾸시면 더욱 빠른 비행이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팔월드에는 보스들이 존재하는데 이 보스들은 필드 형태와 던전 형태로 나눠집니다. 보스들은 1시간마다 리스폰되며 보스들을 잡았을 때 이 게임에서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재료인 고대 문명의 부품을 떨어뜨립니다. 보스는 맵의 아이콘으로 뜨기 때문에 1시간마다 보스를 잡아주시면 좀 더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며 고대 문명의 부품 이외에도 상점에 팔았을 때 돈을 많이 주는 희귀재료도 떨어뜨립니다. 게다가 보스를 포획하면 포획 보너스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에 포획 보너스를 다 채우기 전까지는 보스를 포획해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팰월드 초반에 필요한 팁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